원목사와 성경읽기 시편 19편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시편 19편 함께 읽겠습니다. 시편 19편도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른 노래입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어둡고 말씀도 없으며 들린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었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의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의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를 기뻐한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고 여호와의 증언은 확실하여 우둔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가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그렇습니다. 시편 19편은 찬송시입니다. 찬송시. 여러분, 참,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찬양할 때 이런 찬양할 수 있다면, 여러분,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는, 들린 말씀도 없으나 들린 소리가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렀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에서 장막을 베푸셨도다. 여러분, 어쩌면 다윗이 우주를 가보지도 않았는데 불구하고, 물론 밤하늘의 광활함을 봤지만은 어떻게 이런 기가 막힌 말을 씁니까?
마치 다윗이 우주선을 타고 우주공간 한복판에 있는 것처럼 고백하는 고백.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낸도다. 하늘을 보며 다윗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고요. 궁창을 보면서 하나님의 손으로 하신 위대한 솜씨를 보았습니다. 수많은 별들을 보면서 하나님이 만드신 놀라운 능력을 봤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늘을 보고 사십니까? 이 하늘의 영광을 보고 사십니까? 우린 너무 땅만 바라보는 사람입니까? 여러분, 인간이라는 존재는 하늘을 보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이 다윗처럼, 이 다윗의 고백처럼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봐야 됩니다. 하늘에 하나님의 영광이 선포되어 있고 궁창에는 하나님이 하신 일이 나타내는 위대한 이것을 우리는 봐야 됩니다. 더 멋있는 말은 이 말입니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며 해를 위하여 하늘에서 장막을 베푸셨도다. 그럼 이게 아폴로 11호를 타고 우주를 보면서 우주 속에서 느꼈던 느낌 아닙니까? 여러분, 가끔 우주의 이런 기가 막힌 것을 나타난, 그쵸, 이 영화가 몇 편 있거든요. 우주 속에 이것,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시하니 어둡고 소리고 들린 소리도 없는데 모든 것이 통하는 그런 기가 막힌 이 우주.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고 들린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뤘다는 이 참 기가 막힌, 어쩌면 다윗이 좀 우주 한복판에 우주선을 타고 나가서 어떻게 이런 비밀들을 알았을까? 여러분, 이게 우주의 비밀 아닙니까? 근데 이 우주의 그 영화를 그렸던 영화를 정말 가만히 보면 그 우주 그 강한 곳에 적막한 것이잖아요. 근데 거기에 날은 날에게, 밤은 밤에게 말하는 이 기가 막힌 소리도 없습니다. 들리는 것도 없습니다. 언어도 말씀도 없습니다. 그런데 무엇인가 하나님 말씀이 정해진 것 같은, 그래서 질서를 유지하고 참 있는 그런 느낌. 어떻게 이렇게 다윗이 이런 시를 지을 수 있었을까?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해는 그 신방에서 나온 신랑 같아서 그의 길이 달리는 기쁜 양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 나와서 하늘 저까지 운행하며 그 열기에 피할 자가 없도다. 그렇습니다. 해가 아침에 탁 뜨면 그 해가 이쪽에서 나와서 저 동에서 해서 서로 이렇게 치는 것을 보면서 참 멋진 이 표현들. 이게 우주거든요. 이게 하늘이거든요. 이게 하나님의 창조 세계이거든요. 근데 갑자기 다윗이 아주 놀란 고백을 합니다. 뭐라고 고백합니까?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합니다. 영혼을 소생시키십니다. 여호와의 증언은 확실하여서 우둔한 자를 지롭게 합니다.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서 마음을 기쁘게 합니다. 여호와의 순결해서 눈을 밝게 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또한 청결하여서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부터는 진실해서 다 의로우니 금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여러분, 지금 다윗이 우주를 말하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말하고 창조의 험한 광활을 말하면서 신비를 말하면서 갑자기 여호와의 말씀, 여호와의 율법은 이렇게 나가는 이게 뭘까요? 하나님이 우주를 말씀으로 창조했어요. 정말 우리가 우주를 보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한다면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그 말씀 앞에 우리가 순종하고 그 말씀 앞에 서야 됩니다. 말씀 앞에서. 이것이 나중에 요한복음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다시 말하면 예수입니다. 예수. 예수는 의롭고 예수는 정결하고 예수는 정직하고 예수는 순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순금보다 사모할 것이다. 꿀과 꿀송이도 달도다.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정말 하나님 살아계시고 우주를 보면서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고 창조의 비밀을, 신비를 느낄 수 있다면 우리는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1189장 살아있는 하나님 말씀 앞에 다시 서야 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해? 다시 한번 11절에 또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수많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죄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가에 벗어나겠나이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순결 앞에 서면은 우리는 누가? 그래서 우리가 다윗이 주님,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소서 하면 살아계십니다. 고의로 죄를 짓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마지막을 이렇게 찬송합니다. 나의 반석이시여, 나의 구속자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 앞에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다윗이 정말 창조주 하나님을 진짜 영혼 속에서 느끼고 하나님의 신비로운 창조의 비밀을 영원히 느끼면서 나의 입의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 앞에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입에 무슨 말이 있고 마음에 무슨 묵상이 있습니까? 다윗은 주님 사랑합니다. 여호와 나의 목자십니다. 여호와 나의 전부십니다. 여호와 나의 상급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난 주밖에 없습니다. 아마 그것이 다윗의 입의 말이었고 다윗의 마음의 묵상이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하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의 위대한 창조의 역사를, 숨결을 느껴보십시오. 창조의 신비를 보면서, 우주의 신비를 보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의 신비 앞에 우린 서야 됩니다. 고의로 죄를 범하면 안 되고 우리도 우리 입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사랑으로, 아버지 앞에 순종함으로, 감사함으로, 찬송함으로 열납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원목사와 성경읽기 시편 19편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